안녕하세요. 드디어 2024년 8월 제2회 검정고시 이번 달에 이제 보게 되겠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8월 8일 목요일 날 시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양해 좀 구할게요. 지금 매미 소리가 엄청 시끄럽죠? 제가 구축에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름이라고 매미가 엄청 울어대고 있네요. 제가 요즘 휴가 기간이라서 <laughs> 집에서 있는데 매미 소리 때문에 좀 귀가 아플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중에도 매미 소리가 들릴 텐데요. 여러분 이 점 미리 양해 좀 구할게요. 자, 그러면 시험 당일날에요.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야 할 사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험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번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초졸 검정고시다 보니까 처음 시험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체크하셔서 마음에 준비하시고 시험 당일날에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정고시 응시자 유의사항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시험 당일 준비물 꼭 지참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신분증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신분증은 필수죠. 신분증, 그 다음에 수험표, 그 다음에 흑색 볼펜, 요거 잊고 가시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선택사항으로는 여러분들 시계 가지고 가셔도 되고, 아니면 교실마다 시계가 있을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 같은 경우에는요. 주민등록증, 청소년증, 운전면허증, 외국인 등록증, 여권 등이 있는데요. 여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거기 여권 끝나는 날짜, 만료일 날짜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을 못 받는 친구들이 있어요. 만 17세 미만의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여권이 없으면 거기 주민등록 여권이 없으면 신분을 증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요, 주민센터 가시면요, 청소년증을 이렇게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그거 발급받으셔가지고 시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수험표를 분실하셔서 막 시험 당일날에 거기 고사장에서 동동 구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사진만 여러분들 수험표 거기 만들 때 사진 찍은 거 있잖아요. 그 사진 똑같은 사진 한 장을 준비하셔서요. 해당 고사장, 고사본부로 가면요. 수험표 임시적으로 재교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수험표를 잃어버리신 분들 그 시험 보기 전에 잃어버린 거를 알게 되신 분들은요, 시도교육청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수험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수험표 출력을 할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아니면 이제 학원이나 학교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관 해당 직원분이 있으세요. 그분들이 알아서 단체적으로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은 미리 이제 개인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답안지에는 당연히 감독관 분이 있으시거든요. 교실마다요. 수험번호와 성명, 과목을 안내해 주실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시험 종료 후에는 답안지는 감독관 분한테 드리고요. 문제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실 수 있거든요. 그 문제지에 여러분들의 답을 체크하신 다음에요. 시험 당일날에 제가 최대한 빨리 답안을 올려드릴 거예요. 전 과목 답안을요. 그거 맞춰가지고 체크하셔서 본인의 합격 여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미가 엄청 크게 울고 있네요. 그 다음에 답안지 작성은요, 반드시 이제 준비하신 흑색 볼펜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는 기본적인 매너죠. 뭐예요? 휴대폰 같은 거 통신기기는요, 거기 소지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부정행위로 이렇게 취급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점 미리 생각하시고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험생은요, 시험 중 시험 기간이 끝날 때까지 퇴실할 수 없는데요. 불가피한 경우가 있잖아요. 만약에 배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용무가 급하다던가 이런 경우에는요, 할 수는 있지만 다시 들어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시험 종료 시까지 이제 밖에서 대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고사장은 금연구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공동의 장소이니까요. 그래서 그날 하루만큼은 당연히 이제 금연을 하셔야 되겠고요. 담배 피시는 분들은요. 그 다음에 시험 당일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거를 대부분 이런 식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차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주차장도 협소하고 시험 때는 굉장히 긴장하는데 주차하다 보면 진도 다 빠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고사장 미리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험 시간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일시는 올해는 8월 8일 목요일 날 하고요. 9시부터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초졸 검정고시 같은 경우는요, 3교시까지 시험을 보는데요. 1교시에는 국어, 사회, 2교시에는 수학, 과학, 3교시에는 여러분들이 선택 과목 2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요. 1교시에는 40분 시험을 보죠. 2교시도 40분 수업을 보고요. 3교시도 40분 수업을 보고 점심은 크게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왜냐면 점심 전에 끝나니까요. 시험 장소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이제 거기 시, 도 교육청에 가면요. 여러 시험 장소가 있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용산구에 있는 선린중학교에서 시험을 보고요. 경기도나 이제 뭐 충청도, 뭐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뭐 제주도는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 체크하시면 되고, 기관에서 하시는 분들은 기관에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 당일 1교시 응시자는요, 당연히 미리 준비하셔야 되겠죠. 8시 40분까지 입실 완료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해당 과목만 선택적으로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2, 3교시 응시자는요, 해당 과목 시험 시간 10분 전까지 입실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시험 시작 후에는 입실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이 점 알아두시고요. 처음 시험 보시는 분들도 있고 다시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번 시험 많이 떨지 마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본인의 실력 마음껏 발휘하셔서 원하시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 사랑스러운 댓글 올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분들 특히 더 파이팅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